안녕하세요, 일생일격입니다. 오늘은 패치가 있어서 가져와 봤습니다. 약간의 호크아이 시점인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이번 1월 9일 패치는 모험에서 원정대 단위 공유, 모코코 귀걸이, 아크1 공유 및 부캐릭터 섬의 마음 획득 난이도 조정이 큰 비중을 차지하는 패치였습니다. 섬의 마음 획득 난이도 조정은 섬은 이렇게 먼저 패치가 되었고 나머지 섬들도 추가할 예정입니다. 또한 이번 패치로 PVP 밸런스 패치가 이루어졌는데요. 공통적으로 회피로 고생하던 나머지 직업군들이 조금 나아지도록 변경되었고, 버서커는 세가지 스킬의 선delay가 상향되었고, 부동의 하이 랭커를 유지하던 워로드는 난도질을 당했습니다. 딜로드에도 문제가 많이 생겨 이야기가 많은 패치 중에 하나입니다. 인파이터는 많은 변경점은 없으며 배틀마스터는 여러가지 데미지가 줄었지만 PVP를 경험해본 결과 회피는 아직까지 상대하기 힘들었습니다. 아르카나는 경직에 대해서 약간의 상향이 있었으며 이번 패치의 바드는 PVP, PVE 모두 하향으로 약간의 아쉬움이 있습니다. 데빌헌터는 대시기 스킬의 속도를 증가시켜 0.1의 생존율을 더 얻었습니다. 호크아이는 여러가지로 난도질을 당했는데요. 이동배기를 이용한 회피율을 활용하여 조금 더 안정적인 블레이드 스톰을 운영했었지만 이제는 힘들어졌으며 세가지의 데미지가 감소했지만 데미지 감소는 큰 체감은 없는 편입니다. 이번에 PVP 하향을 예견한 호크아이 분들이 많았을 테고 PVE 상향을 바랬지만 아직까지 상향 소식은 들리지 않고 있습니다. 모 사이트에서는 호크아이를 손절하기까지 하는 게시글들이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약간의 시너지 효과가 필요한 호크아이, 이대로 괜찮을지 의문점이 듭니다. 많은 공팟 호크아이 유저분들은 파티 가입에 어려움을 겪고 취업난이 심각한 상태인데 약간의 시너지 버프도 없었다는 것은 현재의 인식을 계속 유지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호칸의 헬가이아 51.2% 딜링을 하였지만 그전에는 취업이 힘들어 7일 동안 중갑 나크라세나의 영혼수확을 1회도 하지 못했던 제가 생각납니다. 하지만 이제 가디언 레이드들의 난이도가 조금 낮아져 클리어 시간이 많이 줄고 버그가 픽스되어 배틀 아이템의 사용 빈도가 약간 줄었으니 제가 중갑 나크를 플레이했던 시기보단 조금 더 원활하게 호크아이 분들이 졸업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약간은 안도의 한숨이 나옵니다. 현재 모 사이트의 호크아이 게시판에 올라온 호크아이의 상향을 원했던 호크아이의 만화를 봐도 많은 호크아이 분들의 슬픔이 전해지는 것 같습니다. 저도 호크아이를 육성 중이고 공팟을 전전하다 현재는 고정팟을 운영 중이라 취업에는 문제가 없지만 시너지 효과가 하나도 없고 인식이 너무 안 좋은 현 시점에서는 파티 내에 들어가도 괜찮을 이유 한 가지만 생겼으면 하는 작은 바람이 있습니다. 현재 호크아이를 육성 중이시고 육성을 계획하신 분들이라면 힘내시길 바랍니다. 이젠 모든 걸 털어냈습니다.
호크아이 좋아요?
에휴.